주아, 너무 예뻐.
근데 왕자님 난 내려갈래. 주아시아TV.
예!
<laughs>
까꿍. <laughs> 예! <laughs> 재밌어?
한 번 더.
안 돼, 이제. 엄마 힘들어. 그만.
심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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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심심해.
그러면 이번에 새로 산 옷으로 우리 코디놀이 한번 해볼까?
응.
그래, 알겠어. 기다려봐.
응? 뭐야, 뭐야? 선물이야?
아니, 엄마가 옷을 예쁜 상자에 넣어왔어. 우리 이걸로 언니부터 코디놀이 해보자.
네.
주아, 나와주세요.
짜잔.
주아, 어때? 1번 옷 어때?
자,
예뻐? 주아, 이거 입학룩으로는 어떨 것 같아?
조금 다른 걸 하고 싶어.
응. 다른 걸 입어보고 싶어? 그러면 우리 2번 옷도 한번 입어볼까? 그래, 우리 2번 옷으로 바꿔 입어보자.
이 둘 중에서 뭘 입을까? 이거 입을까? 짜잔!
오! 주아 예쁜데? 주아 진짜 이제 어린이 같아, 어린이. 어때?
이뻐.
주아는 어때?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들어.
진짜 마음에 들어? 오, 슈. 시아 어때? 시아는 언니 옷 이쁜 것 같아?
예뻐! 응.
<laughs>
전 결혼했어요.
언니가 너무 예뻐서 그래?
저 결혼했어요. 저 결혼했어요.
주아는 결혼 안 해요?
아니에요.
안 해요.
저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저의 남자친구.
헉, 진짜요?
저가 남자친구입니다.
그렇군요. 아하.
헤헤.
주아야, 어때? 주아, 이거 등원할 때 입으면 되겠어?
네.
입학할 때?
좋아요.
입학식 때 이거 입을 거야?
네.
그럼 세 번째 옷 안 입어봐도 되겠네?
안 싫어.
입어볼 거야?
네.
그러면 우리 세 번째 옷도 한번 입어볼까?
네. 냐옹, 냐옹. 이게 세 번째 마지막.
열어보자.
우와.
어때?
이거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의 치마.
연두색인데?
노란색이야.
우리 주아 색맹인가요?
노란색인데, 봐봐. 연노란.
아, 노란색이랑 연두색이랑 느낌이 살짝 살짝씩 있네.
이거 이렇게.
오, 예쁜데? 러블리한데?
이거 여기에 하트 그려져 있어.
오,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동그라미. 그냥 동그라미.
도트 모양의 예쁜 스커트가 있네요. 좋아요. 우리 이거 세 번째 옷 한번 입어볼까?
네.
자, 입어볼게요.
네.
변신! 나와주세요.
짜잔.
짜잔! 좋아! 너무 예뻐! 마음에 드나요?
네. 이걸로 결정했어요.
이걸로 결정했어요?
네, 한번 여기에 이쁜 주아 공주님한테 이렇게 손에 화장하고 싶어요.
와, 주아 이거 한번 입어보고,
전 결혼했어요.
주아가 너무 예뻐서 또 반지는 준비하셨나요?
아니요. 이따가 할 거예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반지도 준비했죠?
고맙습니다.
이리 오시지요.
네. 우와!
짜잔! 이게 뭘까요?
반지. 그래. 저랑 주시오.
와, 이게 다 뭐야?
반지는 핑크색. 여기 꽂아줘. 엄마 주아가.
짜잔! 목걸이도 해줄까요?
네. 반지 두 개 여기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예뻐?
예뻐!
이쁜 거만 여기다 놓을게요. 삥삥.
우와. 주아, 근데 이렇게 하고 입학할 거야?
네.
<laughs> 반지 이렇게 많이 끼고?
네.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어?
할 거예요. 오에오에오.
시아도 이제
네. 오레오.
유치원 입학할 때 입을 옷 한번 입어볼까?
네! 네!
시아 한번 입어보자. 자, 나오세요. 오, 예쁘네. <laughs> 짠! 시아 공주님 같아요. 시아는 어때? 마음에 들어? 어? 왜 마음에 안 들어?
이게 이거.
집에서 이렇게 이쁜 옷 입고? 유치원 갈 때 입어도 되겠는데? 너무너무 예쁜데?
아니야. 예쁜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서 유치원 갈 때 입고 싶지 않다는 거야?
응. 너무 못생겼어.
뭐가 못생겼어? 응? 자, 우리 두 번째 옷을 입어보러 갑시다. 자, 두 번째 옷은 어떨까요?
뚜꾸뚜꾸뚜꾸뚜꾸뚜꾸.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
바로 인간입니다.
아, 삥꾸삥꾸.
그 다음에 노란 가만. 이거.
노랑노랑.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네.
자, 변신! 튀어나오세요. 와, 시아, 예쁜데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시아, 이걸로 입학할 때 입고 갈 거예요?
네.
어허, 주아도 이 옷이 입학할 때 입는 게 낫겠어?
No, no.
No no?
네. 이제 알아요? 좀 이상한 차이.
어? 이쁘다고 할 땐 언제고? 그럼 시아는 이 옷으로 입학룩 결정!
가자!
자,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끝날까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 뿌잉뿌잉.